오상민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렇지. 됐어.
주지 마, 주지 마. 그렇지.
계속 가, 계속 가.
그렇지.
커버 바짝 주고. 여기 빼지 말고.
야, 좋다.
받아주세요.
좋다.
밑으로 가, 밑으로.
들어가.
그렇죠. 돌리고, 돌리고. 밑으로 가, 밑으로. 그렇지.
어퍼 잡겠다. 어퍼 잡겠다고 그래서 어퍼, 어퍼. 그렇지. 발.
발,
발 써, 발 붙지 말고, 붙지 말고.
계속 가, 계속 가. 괜찮아.
카운터.
자, 자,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줘, 흔들어줘. 그렇지. 밑으로 가.
그렇지.
올라가.
가만히 말고, 가만히 말고.
그렇지.
들어가.
다리 움직여야 돼, 다리.
밑으로, 밑으로 가.
네.
원투 들고.
들고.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계속 가.
다리, 다리.
커버 좀 올리고.
거리 주지 말고요, 거리 주지 말고.
거리 주지 마. 그렇지.
그렇지.
계속 가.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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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보고, 보고, 보고.
야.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괜찮아.
거리 주지 마.
그렇지.
이렇게. 손 올리고. 그렇지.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손 올리고.
자, 조금씩.
보고.
바디는 어퍼 한번 올려. 떨어지고, 떨어지고.
조금 가볍게 한 발 빼고 가볍게.
그거 카운터 딱 지금.
그렇지. 호흡, 호흡. 천천히.
오, 좋아. 그렇지. 계속.
네. 그렇죠. 좋아. 그렇지.
보고만 있지 말고 계속 또, 또 한 번 더.
좀 내고 시작해, 좀 내고. 그렇지.
Two one two, two one two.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좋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올려, 때려, 때려. 빨리 때리라고. 그렇지. 또, 또, 또.
네, 역시 네.
또, 계속.
해야 돼. 격파, 격파.
좋았어.